이마트에서 친구를 만난다든지?
맞아.
그래서 이제 내가 이마트에서 친구가 오는 거야.
응,
그래서 내가 요리저리 뺑글뺑글 저러면서 했어.
응,
근데 걔가 이제 알아채나 봐.
응,
걔가 어쨌거나 이쪽으로 뭔가 좀 오는 것 같길래 얼른 해가지고 과자코너로 쑥 갔거든?
응,
그래가지고 이제 다가오는 것 같으니까 더 쑥쑥 갔는데 막다른 골목에 붙잡힌 거야.
응.
근데 그 친구가 탁 지금 하영아 안녕. <laughs> 막다른 골목으로 쑥 따라오더라고. 나 계속 가는 거고.
얼마 있어, 영아?
좋은 근린공원.
있어?
아, 기억나.
하나, 둘, 하나, 둘. 짱이몬, 짱이몬. 오늘도 달린다. 짱이몬, 짱이몬. 오늘도 달린다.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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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둘. 얼굴이 빛난다. 우리 짱이 얼굴이 빛난다. 하나, 둘, 하나, 둘.
몇 분이야, 혹시?
빛나는 짱이 얼굴. 지금 13분. 양아, 벌써 13분 지났다. 아이고야, 우리 짱이 너무 잘 뛰어. 하나, 둘. 우리 짱이 너무 잘 뛰어. 우리 짱이 진지하게 뛰는 모습 귀엽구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우리 짱이 체력도 많이 늘었고 실력도 많이 늘었고 이제는 혼자서도 잘 뛰어. 하나, 둘. 혼자서도 잘 뛰어. 하나, 둘. 혼자서도 잘 뛰네. 하나, 둘, 하나, 둘. 깜짝 놀 하영이 모습, 잘 뛰는 하영이 모습 너무너무 귀엽네.
몇 분이야?
주위를 구경하는 맞춰봐라, 맞춰봐라.
20분?
20분, 과연 20분. 벌써 벌써 아직 19분 42초. 오랜만에 신기하다 노래. 하나, 둘, 하나, 둘.
몇 분이야?
신기하고 신기하다.
아, 할아버지 아직까지
벌써 28분 30초. 1분 30초도 안 남았다. 신기하고 신기하다. 신기하고 신기하다. 금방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29분 30초.
몇 분 남았어?
하나, 둘. 오늘따라 시간이 금방 간 것 같구나. 하나, 둘, 하나, 둘. 우리 짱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제, 오, 끝.
끝!
아, 자, 우리 짱이 너무 잘 뛰었어요.
이거는,
자, 화이팅. <laughs> 땀 흘리는 짱 모습.
아니, 알았어요.
<laughs> 가자. 오늘도 고생한 짱이. 자, 인사하고 마치자, 형아. 안녕.
안녕.
내일 또 봐요.
또 봐요.
<laughs> 아이고. 오늘도 잘했어, 형아. 너무 고생 많았어, 오늘도.
감사합니다.
하고, 집에 가서 몇 킬로인지 한번 딱 재보자.
근데 물이 빠졌을 거야, 아마.
<laughs>
물 뺐잖아, 물.
응.
많아봤자 0.2라고 생각합니다.
형아, 우리가 한 달에 4kg를 빼야 되나? 한 주에 1kg씩 빼야 돼.
오, 생각해봐. 정확하게 0.8kg이야, 그치?
왜?
왜냐면 30일이긴 한데, 근데 거의 5주 정도 되니까 0.8이라고 위안을 삼겠어.
응. 그래. 그러면은 하루에 얼마씩 빼야 되지?
응?
하루에 얼마씩 빼야 되지?
하루에 계산해보지 않겠어.
응.
<laughs> 100g씩.
100g씩?
응.
하루에 100g씩 빼야 되네. 100g씩 안 먹으면 되겠다, 그지?
아, 안 돼. 엄청 강하게.
100g씩 빼야 되니까 100g씩 안 먹는 거지. 그죠?
기적의 논리다, 기적의 논리.
기적의 논리. 고개를 푹 숙이고 오래 지낸 하영이.
마음이 심란해졌다고 표현되죠.
마음이 심란한 우리 하영이. 자, 지금 제일 먹고 싶은 것은?